잡아보세요. 그리고 한 다리로 일어나 보세요. 요거 일어나면 이십 대래요. 왼손으로 올라와 보세요. 올라와 보세요. 그렇죠. 잡았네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올라왔잖아요. 그럼 손을 떼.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하나. 자, 양손 가슴 앞 활짝, 오른무릎 살짝 구부려, 다리 구부려서 천천히 가는데 비라바드라사나 쓰리로 넘어갈 거거든요. 그럼 엉덩이도 살짝 뒤로 빠져야 돼요. 그래서 바닥이랑 내 상체가 수평이 되는 순간 왼다리를 뒤로 뻗어 유지해봐. 다리를 살짝 내리고요. 나바아사나 투예요. 허리만 바닥에 닿을 거거든요. 그래서 꼬리뼈를 살짝 말아서요. 등은 떨어져야 돼요. 그리고 앞으로 나란히요. 하나, 다섯. 자, 다시 나바아사나 원으로 연결. 잘했어요. 하나, 다섯. 다시 나바아사나 투요. 하나, 다시 나바아사나 원. 하나. 빨리 쓸게요. 둘. 인사하고 수업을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너무 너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 들어와야 돼.
제가 할까요? 여기 좋아요. 편안하게.
사이즈 있어도 되죠?
네네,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요. 편한 자세 시작하고 오늘 하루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자, 등 머리 이제 목까지도 올라오면서 턱을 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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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꽉 잡아요. 좋아요. 가야지.
이동 맞습니다. 그랬어. 너 모자도 샀잖아.
그래서 오 킬로그램는 못 던다.
네, 벽에 붙여도 될까요? 매트를. 오늘 하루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마스테. 둘, 하나. 또 언젠가 어디선가 만나는 깨달음을 기약하며 인사하고 수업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시원해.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이렇게 풀면 또 시원해.
시원해요.
어, 아프지만 시원해요.
안 풀면 또, 안 풀면 또 아프고.
어.
아, 행복이에요. 뭐야 이게. <laughs> 선물이에요?
네.
아, 뭐예요. 감동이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잘 읽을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이거 누가 사다 줘가지고 댄스 댄스 댄스. 체리가 뭐 새 신제품으로 나와가지고 두부 크림치즈. 원래 딸기만 먹었는데 이거 <clears throat> 체리래요, 체리. 음, 음, 좀 진해서 음, 다이어트가 좀 질겨졌다. 오후에 수업이 있어가지고.
남는 시간에 뭐하지? 맛있다. 두부 크림치즈가 진짜 맛있어. 음. 음. 사랑이 아니었다고 말하면 안 되지. 사랑해서 만났는데 X가 아팠어! 사랑이 사라져서 까먹은 거야.
소중한 건 금방 달아날 것만 같아.
그래서 내가 고관절을 굴곡시킬 수 있을 만큼만 상체를 떨어뜨리거나 다리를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은 내가 골반이 말린 상태로 상체를 숙이지 않고요. 그리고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면요. 뒤통수랑 등, 어깨를요. 뒤로 바닥으로 무겁게 한번 내려내고 손바닥을 엉덩이 옆에 둘 수 있다면 두고 닿지 않은 주먹도 괜찮습니다. 안 내려갈 거예요. 어딘가에 버티, 어, 멈춰서 버틸 거거든요. 다섯. 요게 내 최대치겠네요. 그대로 깍지 껴서 두 손을 풀어서 바닥을 딱 짚어보세요. 느낌이 아니라 그냥 흐름만 이해한 바닥에 아기 자세. 자, 맛있게 힘 줘볼까요? 힘 줘도 돼요. 얘를 이렇게 다시 잡아. 그대로 다시 무릎. 그치? 자, 이제 등이 벽을 타고 움직여요. 아기의 등은 잡아줘서. 그치. 다섯. 등을 살짝 하면서 가봐. 그치. 그럼 좀 팔로 밀어야 돼, 이제. 그리고 이렇게 가야 돼, 방향이. 그럼 자연스럽게 잡아줘야 돼, 입으로. 내쉴 때는 이렇게 가죠. 오, 좋아요. 한 번 더. 여섯, 다섯. 자, 시선만 정면. 여러분, 무릎 아래 발목이 맞나요? 어, 왼쪽 아래요. 잡아놔야 돼요. 발끝 세우고. 그치. 팔을 터치, 어깨 앞으로 나가면 안 되지. 가운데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하나. 갈게요. 다시 한번 누를게요. 무릎 펴고. 좀 더 편하게. 그렇지, 계속 가요. 그렇죠? 이렇게 누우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안 해도 돼요. 그 난이도 선택이에요. 여덟. 자, 기대지 않았다는 증거를 보여주셔야 돼요. 지금 손만 바닥에서 떨어뜨려요. 오, 흔들림이 없어야 돼요. 밀어내는 힘도 써야 되고요. 양손 그대로 가슴 앞에 합장하세요. 상체를 살짝 숙여서 시선 바닥 바라볼게요. 하나, 넷, 좋아요. 고개 숙이고. 다섯. 자, 오른다리 양손 사이로 아주 사뿐하게. 그렇죠. 어깨가 그럼 튀어나가면 안 되죠? 그럼 그 말아내는 힘이 있어야 돼. 하나. 이렇게 회전. 오, 가슴을 후 구비지 않으시면 후 좋아요. 둘 이렇게 일어나서 가시면 돼요. 내쉬면 후 트위스트. 한 번 더 후. 내쉬면 상체를 그냥 오른쪽으로 툭. 근데 생각 가슴을 뒤로 계속 쭉. 호흡을 한번 후 내쉬어냅니다. 자, 왼쪽.
잘라 먹는 거 아니야? 네. 사 등분 하셔서 가져가서 갈아서
많이 남았네.
먹어. 맛있어. 이거 엄청 맛있어. 맛있어?
같은 경우에는 보시고 밥에 같이 발라 드시면 태국처럼 드실 수 있으세요.
난 이거 부어 먹는 게 좋아.
아,
아.
대신 그걸 다 먹어야지.
나 요즘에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날까?
있을게요. 둘, 그냥 따라가기 힘들게요. 그냥 늘어나죠. 열, 열. 한다거나 이제 앞으로 이렇게 쏠리게 두면 등 더 조이고 가슴 그대로 손만 놔. 잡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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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둘, 더 올려. 꾹 눌러요. 그렇게. 다섯. 마시며 위로. 몰아줘야 돼. 이게 상체가 이렇게 후굴이 없거든요. 이렇게 족어를 펴면 오래 유지해도 왼다리 그대로 유지. 가운데 붙이지 마. 많이 내가 내려가잖아요. 요만큼 내려가요. 이렇게 내려가요. 쭉 내려. 조금만 볼까? 됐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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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펴. 열. 고개 들고. 여러분들이 이거 할 때요. 표정 보면 제가 한 것 같아요. 어, 너무 힘들어요.
괜찮으세요? 한 번 더 할 거거든요. 자, 이번에는
공복의 계란은 몸에도 좋고 맛도 좋지.
것 같아서 못 드시겠다고 하죠. 그래서 너무 궁금하다. 뭐지?
궁금하. 아, 뜨거워 근데. 하나 먹어. 아!
자,
너무 뜨거워. 짜라란. 우와. 미친 거 아니야? 어? 미친 거 아니야? 너 미쳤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지금 삼 분 만에 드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달다.
네, 더 들 수 있어요, 진짜로. 지금 더 들 수 있어요, 진짜예요. 일곱. 여러분, 여러분들 스스로 너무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할 수 있어요. 여덟, 올려, 올려. 아홉.
이거 샀어? 아니야, 정아리야. 멋있다. 하나님, 아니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 정말.
네. 음. 그렇지. 가, 잡았어? 스트랩 사용할 사람들 사용하고 손 놓치고 열, 아, 밑에서 손 끌어올리면 뒤로 백 스탠딩 둘, 하나, 둘, 셋. 좀 더 바르게 걸어볼까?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너무 이마에 손 나마스테.
나마스테.
아니에요. 아니, 아니, 언니 오늘 그래도 에어컨 틀어주셨잖아요. 행복했어요. 그렇지 않아요?
오랜만에 포메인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옛날에 맨날 먹었는데 이거. 이 매운 쌀국수랑 스프링 롤이랑 상자가 지금 기절.
그렇지 않아?
너무 맛있어.
이런 공간이 이렇게 있으면 나는 여기서만 막 만나기가
미친 거 아니야? 음. 음.
찾아서
야! 안 돼! 으아!
더 늘려냈죠? 내쉴 때 골반을 이렇게 괜찮아요? 이 방향으로 왼쪽 발등 잡아요. 그리고 어, 괜찮네요. 이 정도는. 자, 이제 왼손 풀어서요. 바닥 짚어주는 거죠. 그렇죠. 배가 등이 그리고 고개를 푹 다섯. 다시 몸통 어깨 그냥 기대세요. 내쉬면서 숨 내렸다가 내쉬는 후요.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서운한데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테. 수고하셨어요.
우와. 아! 아, 무서워. 어, 어, 아! 고구마. 얍.
<laughs> 머리를 빗, 손으로 빗는데 머리가 너무 상해가지고 숱도 별로 많이 안
고구마에 그릭 요거트를 발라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저 미용실 정착할 거예요. 곳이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이거 하나 얹어보는 거 어때요?
어, 이거 뭐야? 그래놀라세? 요?
네, 네, 네.
저 여기 꽂아주실 수 있어요? 혹시 여기다 꽂아, 이게 뭐죠, 근데?
맛있는 조합끼리 다 합쳤어, 지금.
맛 없, 없.
<laughs> 이 그립감이 좋아. 하나, 둘, 일곱, 일곱, 여덟, 다리 힘줘야지. 힘줘. 발 끄는 위로 끌어올려. 넷, 어깨 한번 더 위로. 다섯, 끝까지 펴고. 넷, 어, 잠깐 있다가 내쉬며 차투랑가. 좋아. 다시. 이렇게. 알지? 선생님 가서 얘기하자마자 하는 거야. 알았어.
나이스. 가슴 더 내려. 가슴을 더 내려야 돼. 그치, 그치. 가슴 밀어. 가슴 밀어.
아, 조심, 조심.
나이스. 잘했어. 우르드 바스타. <laughs> 빠른 종료. <laughs>
Good.
오, 야, 먹어볼까?
다 내 스타일 아니야. 근데 나는 이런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